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대마도에 부산이 보이는 한국전망대와 조선역사관 순국비래요. 지금 여기를 제일 먼저 왔는데 오늘 날씨 짱이에요, 짱. 과연 우리 동네인 부산 오륙도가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오, 보인대요.
저 끝에 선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날씨 너무 좋아요.
해운대, 광안대교 다 보이네요.
아유, 보이나?
어디가 해운대 광안대교야? 응?
자, 참고로 오른쪽은 요 역간사 순국남비 112개입니다.
아, 여기는 조선역사관 순국비랍니다.
자, 뒤에 오신 분들 얼른 오세요. 이거 잘 보입니다. 부산 잘 보입니다. 여기 뒤에 나누팀들도 있으니까 얼른 보고 2층도 한번 보고 오세요.
가이드님이 부산 잘 보인다고.
어디 부산이십니까? 여기 저 해운대 광안리.
부산 잘 보인대요.
저기가 저 끝에가 해운대. 아, 그래 가깝네. 아이, 그러면 예. 잘 보입니다. 오늘 잘 보입니다. 한번 보고 오세요.
어디?
자, 위에다.
아, 저 건너편에. 오케이. 멋진 변 뒷모습 찍어 드릴게요.
뒤에 우리 마누라 보이지?
오호. 보여. 한마디 해. <laughs> 한마디 하셔. <laughs>
동영상입니까?
동영상. <laughs> 우리 멋진 분 잘생겼어요.
하나만 찍어라 그냥. 아, 또 좀 막 이래 마누라라고.
아이고, 이게 뭘 또 시츄에이션이 또.
신혼여행 왔다니까 오늘.
오늘 둘이
아니, 아직도 찍어?
돈 추가로 더 줘야 된다.
지나가면 안 되지.
안 되지.
됐어요?
찍혔어.
됐어요?
찍혔어.
아, 나 찍혀.
매니저.
아, 됐어.
아, 내 사진 안 찍어주노. 우리 저한테 하고 보인단다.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다. 너무 예뻐요.
2층 올라가는 곳. 이렇게 해서 저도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에 올라가면 더 잘 보이겠죠? 예뻐. 너무 멋져요. 바람도 시원하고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展望台あった。釣りするあそこ。
あそこあそこ魚釣り。レイカちゃんあそこ。
あの展望台。
いやいや、釣りあそこ。あそこまで車持って行ってね。
あ、本当？いいねいいね。
돌 수 있어? 돌 수 있어? 돌 수 있어? 저쪽으로? 돌아갈 수 있어? 저쪽. 아, 옆에 못 가?
動かさないかん。
이렇게 도네. 아, 날씨 너무 시원하고 좋다. 예뻐. 여기 전망대. 전망대 올라왔어요. 전망대.
2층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분들. 너무 예쁘다. 오늘 정말 날이 자죠.
맞지?
응.
저쪽이 일단 우리나라 같은데 맞지? 저 보이는 게 섬, 어.
맞대. 부산, 부산. 응, 응. 청사포하고.
그래. 아니, 우리
우리 예쁜 막내입니다. 강지연 씨 막내예요.
막내입니다. 막내 막내.
응, 막내예요. 우리 막내. <laughs> 역시 막내는 막내입니다. 우리 막내입니다.
우리나라 아니다 이가.
<laughs> 코미디야.
우리나라 아니다 이가.
큰일 났다. 우리나라 아니래도 다 나가는데. <laughs> 아우 미쳐 내가. <laughs> 어쩌겠노. 유튜브로는 다 나갈 건데 우리나라 아니래도. <laughs> 우리나라 아니라고.
전화 온대. 야, 니 언제 코미디언 했어?
<laughs> 아우 미쳐.
조신하게 있으라 했지.
조신하게 조신하게 놀다 가야 돼. <laughs> 아우 정말 오늘 날 너무너무 좋아.
아, 여기 언니 봐, 이봐. 아, 에메랄드
너무 좋다.
저기 진짜 빠지고 싶다.
빠지고 싶어. <laughs> 나 못 건져가. <laughs> 건져갈 수가 없어.
괜찮아. 옆에 튜브가 있잖아.
건져갈 수가.
우리
<laughs> 우리 막내. <laughs>
빠졌잖아.
아니, 안 빠졌다. 지금 한 개 남아있다. 다시 부풀어 오르고 있다.
지금까지 김재령 색소폰 일상 채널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우리 막둥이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
<laughs>